다가오는 2023년 새로운 시대가 오고 있습니다. 바로 게임 가격 8만원의 시대입니다. 게임 문명으로 유명한 2K가 2020년 NBA 2K21의 가격을 69.99달러로 책정하면서 액티비전의 콜 오브 듀티, 소니의 데몬즈 소울 등 많은 게임사들이 AA급 게임의 가격을 8만원에 맞추기 시작했습니다. 뚝심있게 게임 가격을 올리지 않던 유비소프트와 마이크로소프트마저 내년부터 8만원 대열에 합류하겠다고 밝혔죠. 이렇게 풀 프라이스 게임 가격들은 가랑비에 옷 젖듯 어느새 8만원까지 올라왔습니다. 이러한 추세로 게임들의 전반적인 가격 또한 상승하고 있습니다. 최근 출시한 신작 칼리스토 프로토콜의 가격은 74,800원. 명작 데드스페이스의 정신적 후속작이라 불리며 출시 전 높은 가격만큼의 기대감을 모았지만 출시 초기인 지금 평가는 복합적입니다. 기껏 높은 가격에 구매했는데 그만큼의 값어치와 재미가 없다면 게이머들은 더욱 분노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게임 가격 8만원 시대에 맞춰 다양한 게이머들의 입장을 모아봤습니다. 먼저 당연히 오를만 하다는 주장입니다. 사실 물가 인상률에 비하면 게임 가격은 그렇게 많이 오른 편이 아닙니다. 90년대 초 게임 가격 자료를 찾아보더라도 상당한 게임들이 3만원을 훌쩍 넘기는 것을 볼 수 있죠. 참고로 1992년 대한민국의 최저시급은 925원이었습니다. 98년도에 출시한 한국의 민속게임 스타크래프트는 3만원대에 판매되었고 2002년 출시된 디아블로2는 4만원대에 판매되었죠. 2000년대 초 3,000원이면 먹을 수 있던 짜장면이 지금 6에서 7,000원인 것을 고려한다면 게임 가격이 거의 오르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게임 제작사들도 할 말은 많습니다. 플레이스테이션 2의 해상도는 480p였던 반면 현세대 기기들의 해상도는 4K 화질까지 발전한 상태입니다. 이러한 그래픽의 발전과 게임 품질이 높아지며 게임 개발에 필요해진 노동력은 수십 배로 늘어났습니다. 또한 대부분의 게임들이 글로벌 출시를 염두에 두는 만큼 제작 비용은 천정부지로 늘어났죠. 따라서 게임 판매 가격을 인상하는 것은 당연하다는 의견입니다. 현재 triple A급 게임 개발에는 평균 8천만 달러, 한국 돈으로 약 1,000억 원 이상의 제작비가 투입된다고 합니다. 놀랍게도 이것은 순수 제작비이며 여기에 광고나 프로모션 같은 마케팅 비용은 제외되었다는 것입니다. 실제로 EA의 임원 중 한 명은 자사의 마케팅 비용이 게임 개발 비용의 2배가 훌쩍 넘는다고 말했습니다. 이렇기 때문에 개발사는 게이머들의 비난을 감수하며 가격 인상을 고려할 수밖에 없고 유저들의 비난을 잠재우기 위해 높아진 가격만큼 퀄리티 있는 게임 개발에 집중한다는 명분을 내세웁니다. 여담으로 가챠 시스템으로 불리는 확률형 뽑기 과금 요소에 지친 한국 게이머들 사이에서는 대형 게임사들의 triple A급 게임 가격이 오히려 양심적이라는 여론도 존재하죠.
그러나 반대 의견도 만만치 않습니다. 유저들 또한 높아진 개발비는 충분히 인지하지만 평균적인 수입을 가지는 게이머 입장에서 8만원을 넘어가는 가격은 합당하지 않다고 주장합니다. 왜 높아진 마케팅 비용을 게이머에게 전가하는지 이해가 안 간다는 것이죠. 심지어 예전처럼 실물 패키지를 파는 것도 아니고 스팀과 같은 플랫폼을 통해 디지털 유통을 하는 만큼 오히려 유통 비용은 절감되었는데 왜 그것은 반영하지 않느냐고 얘기합니다. 더하여 과거에 비해 게임사들의 매출 또한 기하급수적으로 상승했는데 왜 죽는 소리 하며 게임 가격을 과도하게 올리냐고 반문하죠. 다른 유저들은 게임사들이 본편의 플레이 타임을 줄이고 수많은 DLC, 시즌 패스와 같은 과금 요소들을 통해 많은 부가 수익을 얻고 있다는 것을 간과하고 있다고 말합니다. 여기에 게임 본편 가격을 높게 판매하는 것에 그치지 않고 지나친 과금 요소 시스템을 추가한 스타워즈 배틀프론트 2 같은 게임들이 존재하며 본편 가격에 시즌 패스를 추가로 구매하면 총 가격이 10만원이 넘어가는 게임들이 생기고 있다는 것입니다. 안 그래도 높은 물가로 선뜻 지갑을 열기 힘든 상황에서 게임으로 치유받던 게이머들은 이런 부분들을 긍정적으로 받아들이기 힘들겠죠. 그래서 많은 게이머들이 본편 가격을 비싸게 받는다면 시즌 패스나 과도한 양의 DLC를 없애고 본편의 플레이 타임을 늘려달라고 얘기합니다. 이렇게 활발한 논쟁이 이루어지던 중 12월 9일 디아블로4의 한국 가격이 공개되었습니다. 일반판 95,900원, 디럭스 에디션 122,900원, 얼티밋 에디션 136,400원입니다. 이 무시무시한 가격들은 아마 가격 책정 당시 높았던 환율의 영향을 받은 것으로 보입니다. 레딧 유저에 따르면 이번 얼티밋 에디션의 가격이 브라질에서 최저임금으로 버는 한 달 월급의 절반 수준이라고 합니다. 콜롬비아와 터키에선 3분의 1 수준이라고 하죠. 블리자드는 $70라는 높은 가격에 고환율을 적용해 지역별 가격을 책정하였고, 이는 디아블로4를 기다리던 전세계 게이머들의 비명을 부르고 있습니다. 출시가 6개월이나 남았고 아직 미완성된 게임에 이런 가격을 책정한다는 것이 도무지 납득이 안 된다는 여론이 많았죠. 여기에 유료 확장팩과 주기적으로 사야 하는 시즌 배틀 패스, 스킨과 같은 치장용 아이템을 얻기 위한 추가 비용을 포함한다면 게이머들에게 큰 부담으로 작용할 것입니다. 이러한 반응들만 보더라도 triple A급 게임의 급격한 가격 인상에 거부감을 가진 게이머들이 많다는 것을 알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게이머들이 있어야 게임사가 존재하는 법. 그들도 이러한 유저들의 반응을 마냥 무시할 순 없습니다. 게이머와 개발사 모두 한 걸음씩 양보하며 절충안을 끌어내야 합니다. 게임사는 높아진 게임 가격만큼 성의를 보일 필요가 있습니다. GTA4나 위쳐3처럼 좋은 콘텐츠에 맞는 합당한 가격을 책정하고 양질의 DLC를 추가하여 유저들의 호평과 함께 지갑을 열게 한 사례가 있죠.
또한 유비소프트의 레인보우 식스처럼 과금 요소 모델을 도입했지만 게임 플레이에 영향을 미치지 않는 꾸미기 아이템만을 제공하여 높은 수익을 올린 사례도 있습니다. 게임사들은 게임을 한번 판매하고 끝이 아니라 지속적인 패치를 통해 판매한 게임을 책임지는 모습을 보여야만 높아진 가격에 대해 유저들이 납득할 것입니다. 게임은 생필품이 아닌 기호상품인 만큼 수요에 따라 가격이 정해집니다. 높은 가격만큼의 값어치를 하지 않는다면 곧바로 시장에서 외면받고 말겠죠. 우리 게이머들 또한 구매 전 많은 정보를 모으고 출시 후 반응과 제작사의 피드백을 지켜보며 신중하게 게임을 구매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지금까지 개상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분의 이름으로 우린 용맹히 싸울 것이니 빛의 축복이 있으라.
릴리트, 너를 찾아 지옥으로 돌아왔노라.